저희 가족은 오랫동안 캠핑을 했어요. 캠핑을 하면서 아이들이 해먹을 참 좋아하는 걸 알게 되었는데 해먹을 걸 곳이 거의 없어요. 나무에 막 걸 수가 없잖아요. 수목을 보호해야 하니까. 그래서 해먹이 걸리는 텐트를 만들었어요. 언제든지 공원 같은 곳에서도 해먹을 마음껏 탈 수 있게 해주려고요. 해먹을 타면은 기분이 좋잖아요. 그게 왜 좋은지 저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해먹에 타면은 뱃속에 태아와 같은 자세가 나온다고 해요. 아기 때는 엄마가 이렇게 안아서 자장자장 포근하게 흔들어 주잖아요. 그 느낌이 해먹에 탔을 때 나는 거예요. 정말로 해먹에 누우면은 잠도 잘 오고요. 실제로 브라질에서는 조산아 치료에 해먹을 사용한다 그래요. 숙면에 도움을 준다는 여러 연구 결과들도 있고요. 예전에 저희 남편이 취미로 목공을 배웠어요. 그때 나무로 playhouse를 만들어 봤는데 아이들이 진짜 좋아했거든요. 거기 기어 올라가고 매달리기도 하고 나무판에다가 그림도 그리면서 되게 재밌게 놀았어요. 그 안이 자기들만의 세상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아이들은 놀면서 배우잖아요. 그 모습이 너무 예쁘고 좋아서 playhouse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저는 playhouse에 그네를 매달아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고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안에서 자유롭게 자기의 생각들을 표현하고 평화롭게 유랑을 누려라 하는 의미에서 패브릭 디자인에다가는 보헤미안적인 느낌을 담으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해먹은 정말 엄마의 사랑하고 연결된 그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해먹은 사랑입니다. <laughs> 그리고 엄마들의 육아에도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아기들 재우는 거 정말 힘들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그네에서는 잘 자니까 해먹에 포근하게 앉히고 살랑살랑 흔들어서 한번 재워보세요. 엄마들 육아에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겠어요. 왜냐하면 엄마가 행복해야지 아기도 행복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특별한 점은 우리 아이들이 다 자랐다고 해서 우리 playhouse를 버리지 마세요. 왜냐하면 힌트에는 다양한 사이즈의 제품들이 있는데 부품들이 다 똑같아요. 그래서 다 호환이 되거든요, 서로. Playhouse에다가 이제 아이가 자랐을 때 부품 몇 개만 더 하면은 커다란 야외에서 쓸 수 있는 텐트로 변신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 완전 트랜스포머거든요.
저희 제품이 사람의 온 하중을 버텨야 되기 때문에 개발 단계에서부터 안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제품을 더 가볍게 만들고도 싶었지만 안전이 더 중요하니까 포기한 부분들도 있었어요. 해먹 거치대에 대한 안전 기준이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국립인천대학교 박사님과 교수님들의 조언을 받아서 힌트 전용 내하중과 피로도 테스트를 측정하는 장비를 개발해서 테스트도 했고요. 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잡아서 테스트를 더 하고 있어요. 더 무거운 하중도 견디는데 해먹 원단의 내하중도 있으니까 제품의 내하중은 120kg이라고 표기합니다. 저희 Picnic Partners는 일상의 즐거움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을 해요. 우리 가족마다 조금씩만 더 행복해지면 우리 사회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굉장히 큰 이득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 우리 앞으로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가 더 좋아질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가족을 행복의 목표로 제품을 열심히 개발하겠습니다.